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정령입니다.
<laughs>
여기 지금 원스님 쭉 들어가고 있죠.
저기 이걸로 옵니까? 아 진짜 다이다이를 신청합시다.
지금 이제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아주 어리석은 행위죠, 저거. 집에 먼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런.
그런데 과연 무슨 전략을 쓸지 참 궁금하네요.
대정령이니까요. <laughs> 점령을 안 했네요. 역시 지원 사격을 이길 수가 없죠. 저걸 딱 내리고 도망을 가겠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었을 것 같아요. 어, 안 죽었어.
아, 저거, 저거 좀 Kill the Weak 쓰신 거 아닌가요, 방금? 쓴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때렸...
스페셜 어택이 나왔어요.
아, 스페셜인가요?
예. 같이 썼었어요. 그때 킬, 그 약한
방금, 네, 제가 Kill the Weak 모션으로 본 것 같은데.
예, 그게 스페셜 어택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원스님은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 맵은 중앙 라인을 이제 못 건드리게 하면은 굉장히 유리해지거든요.
그렇죠? 어, 지금 어딜 가나요? <laughs> 정신적 승리를 얻었으니까 참 유쾌하게 하시네요. 원래 카오스는 다 그런 거예요.
원스, 네, 원스님의 저 팩이 한발전기를 바로 올리죠.
어라? <laughs>
저거는 이제 fast tier를 타서 삼촌을 꺼내가지고 눈욕을 하겠다 뭐 이런 의도이죠.
아니면 또 도끼살인마 나올 수도 있어요. 전에 전 경기가 진짜 아 그걸 일 오늘 리플레이를 중계 리플레이 중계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녹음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보면 재밌었어요. 아, 이
아, 지금 쓸모없는 싸움 피합시다. 이게 카오스의 핵심이죠.
<laughs>
아, 저, 저 발언은 굉장히 핵심적인 발언입니다. 쓸모없는 싸움 절대 하면 안 돼요. 카오스 워낙 유닛이 약한 데다가 헤러틱이 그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뭘 낀 거죠? 호메로스 레이지? 설마 아, 저 그 유명한 게이카로인가요, 저게?
다크에 그런 거 같네요. <laughs>
앙소리를 내게 했는 나는 안 죽어.
아니, 내 단단한 텀이 갑옷을 비벼주겠어. 들어가죠. 지금 제너럴님 오라 받고 들어가서, 그렇죠. 근데 사실 헤러틱을 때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헤러틱을 먼저 retreat 시키면 자동으로 쟤는 retreat 됩니다.
자, 은사의 원수님은 막 돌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저 남쪽 전기 포인트를 원수님이 먹고 발전기를 거기까지 올려놨으면 저게 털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발전기가 지금 없죠. 저게 부셔지면 끝이에요. 네, 그냥 retreat 해버리십니다. 그러면서
하복까지 나왔기 때문에 원수님 생각대로 이제 무쌍을 하고 테크를 빨리 타면 모르겠지만 안 되면은 그냥 망한 게임이죠.
다시 파워 노드 올릴 것 같네요. 지금 우선 내렸어요. 뭔가 크고 아름다운 게이의 보호막이 보여요. 성스럽네요.
네, 시간이 지날수록 제너럴님이 훨씬 유리해집니다. 훨씬.
그렇죠.
지금 제너럴님은 전장 참여 안 하고 여기 다 먹으러 다니면 되거든요. 김 먹으러.
미리 먹은 걸 다시 뺏으면 됩니다.
하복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복 쪽으로 유인해가지고 네, 딜 넣어서 집에 보내면 되죠. 저런 저런 텀이 되지. 저 보호막 깎이는 속도가 지금. 아, 여기가 만약에 고수라면 이제 하복, 하복을 이동시키는데 속도가 딸리니까 바로 숭배를 걸어가지고 뒤로 쫙 빼서 다시 제거치를 하겠죠.
그렇죠. 지금
근데 그 정도 컨은 안 나오네요.
진짜 앙소리 나긴 하네요, 저거.
어, 포크님이 포탱마 강점이 뭔가요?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잘 써요, 저분이. <laughs>
아, 포탱마 강점이 있긴 있네요. 그 이속 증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쏘는 게 멜타기 때문에 그 쫓아가면서 기-, 경기각 같은 건 잘 죽여요.
그것도 분대장 하나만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꽤 큽니다.
오,
굉장히 강하죠. 생각보다 그거 계속 <laughs> 맞고 있으면은 어느샌가 사라져 있어요.
그렇군요. 멜타, 그래도 역시 멜타는 인큐멜타인데 인큐멜타 뭔가 묘하게 안 맞아요, 기가반데. <laughs>
아, 제너럴님 지금 자원 오버하고 있죠, 지금. 티어 타면 되는데.
진짜 엄청나게 불리한 상황이에요, 지금 그 원스님. 이게
네, 원스님은 이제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이 티어 유닛 먼저 나온 순간.
근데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하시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솔직히 원스님 카오스를 못 하시진 않아요. 코른으로도 전장 지배한 적이 있는데 코른 도끼 살인마로.
어, 카오스 잘하시죠?
봐봐요. 지금 이미 예측을 할 정도예요. 실력은. 뭔가에, 그러니까 자기 시간 타이밍이 어때쯤 나올지는 상대 그런 거는 알 정도의 실력이기 때문에 일부러일 가능성 조금 있습니다.
음, 저는 아까 제너럴님이랑 게임을 했을 때 제너럴님 동선을 다 예측했거든요.
예. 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너럴님 이제 유닛 나온 개수랑 움직이는 길을 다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맵이 이 맵이 이동하는 곳이 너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길이 몇 개 안 돼서
음, 어, 웬 숭배? <laughs> 어, 잠깐 그게 아니. 어, spiring이 있기 때문에 막상 달라붙으면 예, 피할 수밖에 없죠.
맵이 이게 되게 뻔하거든요.
그렇죠. 이 맵은 좀 뻔해요. 위에서 거쳐서 가든지 아니면 저기 중앙으로 가든지 남쪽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게임 하다가 이제 세 번째 분대 보고 만약에 네 번째 분대를 파악했다. 근데 싸우러 오는 거는 위쪽으로 걸어오거든요.
음, 그렇죠.
중앙으로는 안 들어와요, 거의. 이제 위쪽 빅포를 따라서 상대방 전기를 치러 오는데 그때 어, 상대방이 한 분대 뽑았는데 안 보인다 그러면 무조건 남쪽에서 전기 먹고 있어요, 대부분은.
아,
그러니까 굉장히 예측이 쉽거든요, 이 맵은.
이 맵 그래도 사, 하는 사람은 많던데 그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맵 꽤 좋아하던 것 같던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되게 구립니다.
네, 누구의 게이력이 세냐의 대결을 하지만 역시 일 티어 풀템을 맞추진 원스님의 게이력이 좀 더 충분하시죠.
그리고 이 맵이 만약에 초장기전으로 간다, 삼십 분, 사십 분짜리 게임을 한다 이러면은 중앙을 지켜야 돼요, 중앙. 후반으로 가면 중앙이 굉장히 중요해지죠.
음,
중앙 라인을 지키고 중앙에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는데 물론 싸움은 중앙에서 막, 막다가 올라가게 됩니다. 위쪽 빅포로. 왜냐면 빅포를 먹고 상대방 전기를 역전시킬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위에 너무 모여 있으면 중앙이랑 아래쪽으로 파고 들어와요.
아,
그래서 후반에는 중앙 길을 지켜야 돼요.
중앙이 확실히 힘, 그러니까 여기가 중앙에서 별 잘 전기 먹긴 힘들어도 중앙에서 지원은 하기는 딱 좋은 맵이긴 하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런가 봐요. 위쪽에서는 위쪽으로 가면 그걸 털기는 쉽거든요. 그 빅포를 유지하는 거랑 해서
그리고 이제 중앙 이 requisition point를 경교를 해서 잡고 있으면은 여기 중간에 이렇게 공터같이 돼 있죠.
예.
여기 이제 진지를 구축하기가 쉽습니다. 진지 구축이 가능한 경우에는.
오, 지금 똑같이 똥개가 나왔는데 똥개가 문제는 두 명이라는 거죠.
야, 더, 더 빠른 게. <laughs> 원스님 개가 훈련이 되게 잘 돼 있네요.
개싸움의 묘미.
아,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맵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뭐 쓰는 종족마다도 틀릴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게임하면서 생각한 거랑 이제 겪은 거랑 힌트를 드리면 그 정도입니다.
지금 똥개가 지금 한 마리가 어디로, 아, 뒤에서 쫓아오는군요.
야,
문제는 어, 먼저 그거를 없앴기 때문에
아, 헤러틱이 마구 죽어나가네요. 여기도 개 두 마리, 저기도 개 두 마리.
개판이구만. 아주 개판입니다, 지금 상태가.
두 분 다 컨트롤이 좋으시네요.
예, 원스님도 꽤 오래된 유저로 알고 있어요.
네, 오래 되셨죠. 제가 일 년 전부터 봐왔으니까.
음, 저도 그 전까지 버-, 봤었는데 그때도 어느 정도 하셨다고 그랬어요. 보니까 워해머 원 때부터 시절 유저라는 소리도 있고요.
아, 저는 원은 그냥 맛만 봤기 때문에.
지금 헤러틱 잡으러 가야죠. 어디 가나요, 카로씨? 헤이, 카로. 어, 어딜 가?
아, 저거는 헤러틱을 잡으러 가면 안 됩니다.
아, 똥개 때문에 그런가요?
네, 개랑 이제 헤러틱에 둘러싸이면은 순삭이에요, 순삭.
이 지금 헤러틱 싸움이 엄청 첨예하거든요. 누가 헤러틱 먼저 낼, 갈리는, 그, 보내느냐. 이러면 똥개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쪽 똥개가.
자, 이제 숭배 넣고 들어가죠.
참고로, 아이고.
이야. 이야, 할핀다, 할펴. <laughs> 어, 죽, 죽죠, 저거? 아, 밀리대시.
어우, 밀리대시 정확히.
그렇죠. 어, 제너럴님 설마 여기서 실기 하나요? 설마 개까지 잡히고?
누구게 개, 개장수. <laughs>
아, 개가 원수님께 하나 벌써 죽었네요.
예.
그러면은 질 수가 없죠.
집니다. <laughs>
아니, 아니, 결국 저 개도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제너럴님이 훨씬 유리한 거죠.
문제는
야, 저 쫓아가면 잡아줘요.
헐.
아, 스페셜 어택. 이 게임은 스페셜 어택을 삭제하면 훨씬 강해지죠, 모든 유닛이.
<laughs> 뭔가 묘한 게임이죠. 분명 스페셜 어택 세긴 셉니다만.
어, 네. 아, 개가 이제 쫓아가면서 엉덩이를 푹푹 찌르네요. 한 방, 한 방 더.
숭배를, 숭배를 빨리! 숭배를!
엉덩이.
안돼! 네, 다 터졌습니다. 네, 꿈도 희망도 없어요.
<laughs> 이러면 내가 지잖아. <laughs> 아니, 처음부터 그렇게 하셔놓고 지금 이길 바랬나요?
<laughs>
이미 지금 개를 사육하는 숫자가 차이가 엄청나죠. 개 사육의 명가.
어느 쪽이 개 사육을 잘하느냐, 어느 쪽 개가 상대를 보신탕집에 보내느냐, 참 묘한 게임입니다. <laughs>
아, 지금 유닛을 안 뽑은 거에 비해서 돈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음, 그게 신기해요. 도대체 뭔 짓을 한겨? 발전기가 너무 많이 털렸나?
아,
근데 발전기 네 개인가 털렸어요. 업글 비용이 조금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두 군데 차이가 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그냥 뭐 지도에서 먹는 게 없죠 지금.
그렇네요.
거기다가 카로에 너무 투자를 했기 때문에. 몬티 파이썬의 그분이 노래하셨음. 아, 저 그 영화 아는데.
저건 뭔가요? 그건 뭔가요? <laughs> 참고로 말해서 저분 고딩입니다. <laughs>
몬티 파이썬의 성배인가 뭐 그런 영화를 저도 알고 있는데, 아, 아주 똥 같은 영화입니다.
헐. 참고로 저거 먹으면 경험치 줘요?
광래?
광랩 시켜주나요? <laughs> 나, 나름 참신한 개그? <laughs>
음, 제너럴님은 그냥 모든 노드를 이제 씌우고 발전기를 올리셔도 이길 것 같네요.
그러게요. 이미 뭐 먹는 양 차이가 어느 정도 차이 나냐면,
아, 아, 그런데 지금 Plague Marine이 나오네요.
어,
아, Plague Marine이 나올 때까지 버티고 이제 한타에서 이기면은 역전할 수도 있습니다.
똥개 두 마리가 살고 똥개 두 마리가 죽으면 게임은 비벼집니다, 진짜.
또. 아, 지금은 Plague Marine 합류 전이기 때문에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거. 어, 근데 제너럴님 위험하죠, 지금. 죽어요. 영웅 사망. 또 사망. 자, 이러고 전쟁에서 승리한다 이러면은 이길 수 있죠. 아유, 근데 이쪽도 사망.
아, 개판이네요, 개판. 이번엔 레터를 제너럴님이 소환.
예.
헐.
플래그 마린.
버틸 수가 없죠.
겨, 견딜 수 없다.
재물 소환한 건 더 세기 때문에
그렇죠. 두 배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일 점 오 배인가 일 점 칠오 배인가 그래요.
어, 플래그 마린.
아, 죽어 나간다.
아니, 쟤를 왜 공격해? 쟤 소환물이라고.
소환 무기지만 지금 싸운 게 아니고 그냥 들어갔어야죠.
잘 가요. <laughs>
뭐 이긴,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아까 최선의 플레이는 그냥 소환물 사라질 때까지.
그렇죠. 아니면 플래그 마린 나올 때까지 싸움을 하지 않았으면 됐어요. 어떤 의미에서.
네, 그래서 지금 아까 들어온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죠.
예. 그걸 괜히 싸우려고 했던 게 문제였어요. 어차피 숭배를 키면 똑같이 도망갈 수 있었던 상황인데.
아, 이제 나는 하복으로 기술 먹겠다. 이겼으니까.
<laughs> 여유롭죠.
개, 개 들어가면 되죠, 개.
그렇죠. 걔만 들어가도 뭐. 거기다 보면 인페르노 볼터까지 깔 여유가 있어요.
아, 싸우자, 사망.
<laughs> 으이, 안 돼.
버틸 수가 없다.
<laughs> 카텍만 가지고는 재미있는 짓을 못하는데.
아, 저희는 기대하고 보고 있었는데 이런 실망스러운 게임을 하시다니.
차라리 코른을 뽑으라고, 코른을.
아니, 재밌게 하려면 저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게임이라도 해줘야지. 이거 뭐 재미도 감동도 없네.
슬프다. 그냥, 그냥 코른을 뽑지. 아니면 왜, 왜 게이를 가셨어? 게이를.